안녕하세요. 저는 YdBB 유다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리는 7월 6일 야구 경기 삼성 대 LG 경기에 애국가와 시구를 하러 가는데요. 애국가는 솔직히 긴장되지 않아. 왜냐하면 보컬한테 무반주 가창은 기본기다. 그래서 못할 수가 없다. 그런데 시구는 <laughs> 시구가 너무 긴장돼. 잘할 수 있겠죠, 오늘. 네, 토리분께서 주셨던 라라라라라라라라 우산까지 야무지게 챙겨왔기 때문에 오늘 애국가와 시구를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꼭 이겨야 돼. 오늘 꼭 이겨야 돼. 꼭 이겨야 합니다. 서울역으로 넘어가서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어디로? 동대구역으로. 동대구역으로. 오늘 시구를 제가 생각해봤는데 저는 왼손잡이잖아요. 그래서 왼손으로 할 수 있을지 일단은 연습은 열심히 해봤는데 가서 다 틀렸다고 이제 선생님께서 다시 잡아주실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연습은 열심히 해봤거든요. 그리고 시구 영상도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다 막 레전드 시구 영상만 있어가지고 부담이 100배 가중되는 거예요. 아무튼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해서 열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몇 호차인가요? 5차. 오케이. 올라간다. 원래 대구 서울 왔다 갔다 할 때는 그 프레츠를 항상 사가지고 탔었는데 오늘은 밥을 먹고 왔어요. 그래서 그냥 탈 겁니다. 기차에 탔으니까 오늘도 What's in my ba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산, 양산. 토리께서 선물해주신 냉각 선풍기. 이 냉각 선풍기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죠. 충전기를 여기다 꼽을 거예요. 요즘 KTX 아주 좋기 때문에. 저희 지갑입니다. 이 열쇠로 말할 것 같은 말이죠. 저희 본가 집 열쇠입니다. 제가 본가 갈 때마다 자꾸 그 집 열쇠를 안 가져가서 맨날 기다리게 돼가지고 그냥 지갑에 달아버렸어요. 제가 휴학을 했을 당시 방탄소년단 분들을 굉장히 사랑했기 때문에 지금도 사랑하고요. 팬분들끼리 만들었던 키링으로 기억을 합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토리에게 선물 받은 클로버, 네잎클로버 키링, 친구들이랑 세트로 맞춘 탕후루 키링. 제가 토마토 탕후루예요.
이거는 교보문고에서 샀는데 이렇게 열려요. 그리고 이게 저의 아주 오래된 교통카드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응? 하리보 키링. 혹시나 토리들을 만날 수도 있으니까 네임펜 종류별로 볼펜도 그다음 correct 마카도 준비했어요. 혹시나 만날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수정을 해야 될까봐 테무에서 산 정말 요만한 키링, 아니 키링이 아니지, 요만한 쿠션. 여기는 제가 자주 쓰는 파운데이션을 넣어봤는데 테스트 겸 잠깐 해봤거든요. 퍼프가 이만해. 열면 짜자자 쬐끄맣고 이거를 멤버들이랑 필요할 때 같이 쓰고 싶어서 퍼프를 또 샀어. 이것도 테무. 이거는 좀 더 통통한 퍼프고 일부러 주황색으로 사봤어요. 그리고 제 키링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키링이 늘 바뀝니다. 시즌별로. 지금은 토리들이 주는 선물들을 주로 달고 다니고 있어요. 이 맥도날드 해피밀, 선샤인, 이게 발가양? 그리고 여기는 Little Miss Hug. Hug니까 아나양인가? <laughs> 아나양. 그리고 햄찌도 있고 아홀로틀, 이 꼬리가 이렇게 움직여요. 손발도 움직여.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것이냐면요. 이 마인크래프트에서 딱 주셨다는 것은 약간 어떻게 보면 프로포즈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거는 또 토리가 준 제 이름이 있는 귀여운 키링입니다. 이렇게 토리들이 주는 선물을 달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 노란 가방의 출처도 역시나 테무입니다. 엄마 따라 샀어요. 엄마는 검은색이었는데 저는 노란색이 좋아서 노란색으로 따라 샀어요. 이렇게 What's in my bag을 마칩니다. 대구로 출발. 동대구역으로 가서 라팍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완전 날씨 좋고 저도 기분 좋고 시구가 아직도 긴장돼. 큰일 났어. 이제 라팍으로 이동을 해서 시구 연습도 하고 애국가도 한번 연습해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대구만 오면 기분이 그렇게 좋은 거야. 어때요? 제 안색도 훨씬 밝아 보이죠? 홈타운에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분이 좋을 수밖에. 컨디션도 좋을 수밖에. 비둘기. 오늘 야구도 보고 재밌겠다. 오늘의 Q&A. 밥 먹었나요? 네. 스팸 계란 무스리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컵라면을 뺏어 먹었습니다. 나 KTX 성대모사 좀 할 수 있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놓고 가시는 물건이 없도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그렇게 안 더운데?
대구치고 별로 안 더운데?
응. 난 맨날 올 때마다 안 덥다를 주장해. 인간적으로 더운 날씨 맞는데. <laughs> 엄청 덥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더운 날은 나오는 순간 말도 안 나와요. 막, 이렇게. 오늘은 밖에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날씨입니다. 유니폼을 입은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주 좋겠다. <laughs> 파란색이 잘 맞는 여자. 좋아. 무슨 자신감이야? <laughs> 아, 오늘 기분이 왜 이렇게 좋니? 맞아. 안녕하세요. <laughs> 라팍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대기를 하다가 시구 교육 받고 인터뷰도 하고 제창과 시구를 하러 가요. 저희 오늘 등번호는 39번입니다. 왜냐면 데뷔 날짜를 새겨서 초심을 잃지 말자라는 뜻으로 39번. 선수분 중에 39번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반가웠습니다. 잘할 수 있겠지. 컨디션 좋고 기분 좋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YdBB 유다빈 밴드에서 보컬 맡고 있는 유다빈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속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장난 아니다.
이따가 시구 교육을 받고 올 예정입니다. 오늘 꼭 승려가 되어야만 해. 할 수 있어. 나는 라팍 아예 처음 들어봐.
아, 진짜로?
응. 영광 very much. 이렇게 멋진 기회를 오게 되다니. 저기가 제가 봤을 때 이따 제가 애국가를 부를 곳인 것 같은데요. 시구도 하겠죠? 잘할 수 있겠지? <laughs>
최강삼성. 이거 했던 것 같아.
내가 왼손으로 던진다고 치면은 이 볼을 이렇게 잡더라고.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려서 딱 이렇게. 근데 팔꿈치가 아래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꿈치가 위로 해서 여기에서 딱 이렇게 눌러서 던지는 거야. 고관절을 풀어야 돼. 아이고. 애국가 키를 맞추는 기준이 있는데 소양인이 동해로 하시는 말이야. 난 반음을 꼭 맞춰야 돼. 내가 똑같은 키로 부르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내려가지고 오 이렇게 시작해. 동해 이렇게 키를 맞춘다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비는 오늘 과연 승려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준비 시작!